안녕하세요. 인지과학자 김상균 교수입니다. 저는 AI, 모빌리티, 로봇 이런 것들을 정말 좋아합니다. 특히 콘텐츠도 좋아하고요. 이런 모든 것들을 한자리에 모아놓는 행사가 국내에서 드디어 열린다고 합니다. 바로 퓨처 이노베이션 테크 엑스포인데 대구에서 열린다고 소식을 들었습니다. 정말 기쁘고 반가운 소식입니다. 현재는 빅블러의 시대 또는 산업혁명을 잇는 지능혁명 시대라고 부르고 있는데 사실 이 시대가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 그 누구도 확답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산업, 경제, 새로운 비즈니스 플랫폼이 기회하고 위기 양쪽을 향해 바라보고 있는데 과연 그 미래는 어디일지 대구에서 확인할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저도 FIX 2024에 방문해서 많이 즐기고 배우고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FIX 2024가 10월 23일 대구에서 개최됩니다. FIX 2024 화이팅!